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자, 제 앞에는 지금 PC 쿨러, 그러니까 CPU 쿨러죠. CPU 쿨러가 24개가 있습니다. 왜 24개가 있을까요? PC 쿨러에서 24개를 저에게 보내줬으니까 당연히 24개가 있겠죠. <laughs> 저는 그냥 뭐 하나 정도 뭐 리뷰를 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드렸던 건데 이렇게 한 박스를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무거워요. 진짜 무겁기 때문에. 자, 그럼 일단 뭐 24개는 어떻게 쓸지 그건 제가 나중에 차차 얘기를 하기로 하고, 아차, 뭐 24개만 지원을 받았습니다. 뭐 그 이외에 받은 건 없다고 말씀을 이렇게 드릴게요. 자, 그럼 이렇게 받았으니까 한번 언박싱을 해봐야겠죠. 빨리빨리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준비가 되셨다면 Let's get it! 칼 쓸 때는 조심조심. <laughs> 미쳤다, 미쳤어 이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꽉 차 있습니다. 정말로 꽉 차 있어요. 이거 말이 안 나오네요. 뭐 일단은 꺼내봐야겠죠. 자, 이렇게 제 앞에는 24개의 PC 쿨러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쿨러의 이름은 GI-X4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긴 쿨러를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개수는 정말 <laughs> 24개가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도 그 중에 하나만 개봉을 해서 리뷰를 해야겠죠. 자, 그럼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뿅! 자, 뭐 일반적인 패키지하고는 크게 다를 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쿨러가 있고 가이드가 있을 거고, 그리고서 뭐 써멀도 있네요. 자, 요거는 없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은 사이즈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자막으로 써놓을 텐데 뭐 이 정도의 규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이 보면은 좀 특이하게 돼 있네요. 지그재그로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만질 때 주의가 필요할 듯 보여집니다. 그리고 팬은 RGB 팬 하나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이쪽에서 LED가 나오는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팬 사이즈는 120mm입니다. 그리고 히트 파이프는 U자 형태로 4개가 들어갔고요. 이 클립이 뭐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죠. 그런데 이 탈부착이 조금 번거로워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뭐 인텔, AMD 지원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원 TDP가 145W라고 합니다. 145W니까 본인의 CPU가 어느 정도의 열 설계 전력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보시고 그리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런데 이 정도면은 저희가 쓰는 일반적인 CPU에 사용했을 때 뭐 전혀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오버클럭을 굉장히 헤비하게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애초에 TDP가 높은 뭐 그러한 CPU를 쓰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맞지 않을 수는 있겠으나 뭐 저희가 알고 있는 웬만한 것들은 다 커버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데요. 뭐 가격 같은 경우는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17,000원이 조금 넘습니다. 뭐 그러니까 배송비를 2,500원 붙인다고 해도 채 20,000원이 되지 않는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이것을 직접 설치를 해보고 그리고서 하나하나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죠. 뿅! 우선 테스트 컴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뭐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CPU는 PBO로 두었음을 말씀드릴게요. 부착을 위해서는 최대한 걸리는 게 없어야겠죠. 그래픽카드도 탈착을 하고 쿨러를 설치했고 써멀은 가성비 써멀이죠. MX4를 사용했습니다. 설치를 하면서 느낀 점은 아무래도 클립 방식이다 보니 초보자분들은 헤매실 것 같더라고요. 한쪽을 건 후에 나머지 한쪽을 걸면 되지만 굉장히 뻑뻑하기 때문에 힘을 많이 줘야 되죠. 자, 이렇게 쿨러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테스트를 해볼게요. 게임은 발적화 게임인 배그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사녹에서 16등까지 진행하면서 PBO는 42.5배수까지 올라갔으며 CPU는 45도, CPU 다이오드는 60도 중반, 그리고 쿨러 RPM은 1400 중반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렌더링을 할 때는 어떨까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4GB의 영상 파일을 인코딩해봤는데요. CPU는 45도, CPU 다이오드는 최대 71도, RPM은 1500 중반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만약 프로젝트 파일이 조금 더 컸다면 CPU 다이오드 온도가 1도에서 2도 정도는 더 올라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다음은 CPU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쿨러가 2000rpm까지 1, 2초 돌다가 이내 CPU 온도 45도, CPU 다이오드 온도 74도에서 5도, RPM은 1500대를 유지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5분이 지나서도 이 사이클을 계속 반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아주 좋은 성능을 내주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 사용자들의 범주에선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열 화상 카메라로 측정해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히트 싱크 쪽의 온도가 팬 쪽보다 높죠. 그렇기 때문에 사용 후에 충분히 열을 식히고 쿨러를 탈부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1500rpm대에서 측정된 데시벨은 48데시벨이 조금 넘었습니다. 벤치 케이스 그리고 쿨러와의 거리가 10에서 15cm 사이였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2000rpm의 데시벨은 여느 쿨러와 다름없는 소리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럼 마무리를 해볼까요? 자, 여기 앞에 있는 PCCooler, 쿨러의 가격이 17,000원이 조금 넘기 때문에 뭐 가성비 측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쿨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아주 좋은 성능을 내준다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17,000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해보자면 더 이상 뭐 얘기할 게 있을까 뭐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긴 해요. 이건 당연한 얘기이긴 한데 당연히 더 좋은 성능, 그러니까 발열을 더 잡아주는 그러한 쿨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3만원대, 5만원대, 그리고 10만원이 넘어가는 수랭 쿨러를 구매하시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고 뭐 일반적인 영역, 쾌적한 게임, 그리고 작업을 한다 해도 제 기준에선 무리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애초에 헤비한 것들을 하려면은 당연히 10만원이 넘어가는 좀 고급형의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17,000원의 가격에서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뭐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앞서 테스트한 결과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지 말지 합리적인 판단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이 제품에 대해서는 얼추 끝난 것 같아요. 자, <laughs> 그리고서 <laughs> 여기 있는 24개의 CPU 쿨러가 <laughs> 있는데요.
<laughs> 자, 이거 제가 다 쓸 수 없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업체로부터 총 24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 개를 개봉을 했는데 뭐 요거까지도 제가 잘 포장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24개의 제품 어떻게 참여하면 될까요? 뭐 간단하게 댓글을 적어주시고, 그리고 댓글 내용에 이메일까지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당첨자 공지는 커뮤니티 탭을 이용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영상이 끝났습니다. 홀가분하네요. <laughs> 이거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해가지고. <laughs> 아무튼지간에 여기 있는 제품들 뭐 좋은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제 구독자를 위해서 24개의 제품을 지원해주신 PCCooler 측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아, 이거 너무 많어. 이거 언제 다 포장하고 있어. <laughs>